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저 구석을 보니까.
만약에 그 포디엑스에서 그 냄새까지 같이 이렇게 하면 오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관객들이.
저는 냄새는 그나마 제가 제일 많이 잘 참았던 것 같아요. 돼지를 워낙 좋아해서 그런지.
돼지,
돼지를 워낙 좋아해서 그런지.
돼지랑 친하셔서.
그리고 저는 검은 사제들 때 돼지한테 많이 당해봐가지고 조금 적응이 돼 있었어요. 그 돼지 하이톤이 엄청나게 사람을 스트레스 받게 하는 소리인데 거기 가서 그 돼지들 하이톤을 듣고 사람들이 막 경악을 하더라고요. 막 돼지 잡고 있다고 막 저 잡는 거 아니라고 저거 그냥 옆, 옆으로 가라고 하는 건데 저거 다리가 땅에서 일 센티미터만 떠도 와 막 이러니까.
잡는 거 아니었어요?
예.
돈돈이는 어떻게 된 겁니까?
돈돈이는 뭐, 아, 제, 저 처음에 저 친구를 만났을 때 정말 말 그대로 뇌가 마비되는 느낌이. 저 엄청난 하이톤과 발이 땅에서 한 일 센티미터만 떨어져도 미친 듯이 네, 소리를 질러서 제가 예전에 아예 말을 안 듣고 본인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근데 되게 정말 마법 같은 순간이 한 번 있었어요.
응. 소리를 지르죠. 예. 극적으로, 극적으로, 예. 어떤 순간입니까?
예.
얘기해 주세요.
아니 이렇게 선배님이랑 둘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촬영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심심해서 배를 이렇게 <laughs> 만졌어요.
예. 어, 돈돈이 배를.
그러니까 갑자기 애가 얌전해지더니 갑자기 옆으로 툭 눕더라고요. <laughs> 뒤집어, 뒤집어요 갑자기.
응, 응.
예, 무장해제.
네. 네.
모자, 아.
마음대로 하세요. 네.
이 사람은 나를 평생 지켜줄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낀 거죠, 돈돈이가.
갑자기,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또 그 다음날 되니까 또 바로 모른 척 하더라고요.
배를 이렇게. 아, 그래서 또 배를.
<laughs> 계속 배를 만져요.
아, 그래서 그러면 명동을 안고 걸을 때는 배를 계속.
아, 배는 일단 기본적으로 계속 잡고 이제 처음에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계속 소리를 막 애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데 스태프분들이 안고 있는 걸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애가 너무 불안해 보여서 바로 제가 달라고 해서 안아서 이렇게 옆으로 딱 붙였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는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동물들도 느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안정감이 예.
어.
예, 심장 소리를 들으면 이렇게 어, 자기랑 같은 느낌.
들으면 편안해진 안정감이. 예. 그때 영화 촬영 후에 돈돈이와는 어떻게?
주로 주로 강동원 씨가 저 돈돈 담당이었으니까.
강동, 돈돈 담당이요.
예.
좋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잘 살라나 얼마나 살았을라나 이만해졌습니다.
<laughs> 지금 많은 분들이 아, 내가 돈돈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아마 사진이 공개되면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지금 우리 김윤석 씨는 사제를 주인공으로.